간척마을에서 하차해서 차 없으면 개고생이네. 누가 보면 호텔 가는 사람 같죠? 이 내가 지금 며칠 동안 거주할 곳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캐리어를 가지고 온, 오는, 온다는 발상 자체가 이상한 거야. 아, 바보. 아, 맞나 여기가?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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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렇게. 이야, 대박. 됐다. 뭔가 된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될래나? 아유, 아유, 드디어 어, 완성을 한 것 같은데, 여하튼 유튜브가 뭔지 재밌네요. 유튜브 안 했으면 이런 짓 했겠어 내가. <laughs> 채소. 야, 노릇노릇 잘 되네. 이거를 깨끗하니까 들어온 데다 일단 옮겨놓고, 물로 한번 헹구자.
아이, 대충 먹어도 되겠지. 산속이니까. 아우, 향기 좋다. 아우, 냄새. 이렇게. 야, 끝내주네. 제대로입니다. 야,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내가 꿈꿔왔던 먹방이 이런 거였어. 진짜. 아, 뜨거워. 안 죽는지 몰라. 이거 <laughs> 먹어도 되나? 야, 여러분, 어, 그동안 너무 감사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렸는데, 이제서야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네요. 저도, 아, 너무 구독해 주신 거 감사하시고, 시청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야, 탄다! 어, 어떡해. 야, 뜨거. 대박. 어우. 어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오. 벌레인데, 거머리 같은 거야, 거머리. 야. 여튼, 화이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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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같이 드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너무 맛있겠죠? 음. 정말 아무것도 뭐 정말 진짜 뭐, 뭐 고추장, 된장, 마늘, 상추 뭐 이런 거 없어도 궁합이 되게 잘 맞네요. 이거 하나만, 하나 가지고만 해서도 먹어도 되겠어, 진짜. 독특한 그 향이 너무 좋아요. 여기에 지금 물이 안 나와가지고, 어, 하여튼 약간은 더럽지만, 아, 근데 여기는 완전 산속이고 완전 청정 자연이에요. 정말 사람들 인적조차 없어요, 여기는. 아, 다시 한번 당귀 잎이야 뭐 뒤에 다 당귀 잎이니까, 음, 많이 먹어도 돼요. 먹을 사람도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엔 세 개. 음. 잘 보이죠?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은 같이 한잔 해요. 정말, 정말로. 아, 음, 음. 당귀가 너무너무 정말 고수 있죠, 고수. 고수보다 고수하고 깻잎의 중간 맛. 음, 음, 진짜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음.
이 삼겹살의 느끼함을 완전 그냥 꽉 잡아줘. 진짜. 음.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행복해요, 되게. 삶이. 그리고 나 혼자 간직하긴 아까운 영상 같아. 어. 여기 그, 여기가 친구네 집이거든요. 여기가 친구네 오막살이. 산막이지, 한마디로. 산막. 아, 가면은 뭐, 어, 돌에 구워 먹던, 뭐, 뭐, 어디다 구워 먹던, 뭐, 방법이 생기겠지 하고 왔어요. 너무 좋네. 근데, 여하튼 뭐, 재료는, 뭐, 이 할 거리는, 어, 뭐야, 또, 또, 저, 뭐야, 뭐야. 어, 어, 멧돼지 한 마리 막 튀어나올 것 같아, 막 어디서. 어우. 야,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어요. 정말. 아, 술 한잔 들어가니까 이제 아까는 되게 더웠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이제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고 딱딱 장작불 타는 소리 딱딱 들리고 너무 아름다워. 음, 음. 야, 어떻게 사람 한 명 안 지나다니냐, 여기. 아, 야, 제발 사람 한 명 지나다녀야 씨발 멧돼지라도 안 나올 텐데. 이거는 정말 무조건 뱀, 멧돼지, 어? 다 나올 것 같아요, 이 분위기가. 음, 야, 당귀.